어, 이제는 우리 응답 받기 위해서 중직자들의 실천 목록표입니다. Answers, make, uh, 네, 실제로 할수 있는 어, 이걸 분명히 만들어야 됩니다. 어, 사도 요한이 말은. 이 가이오처럼 말이오. Yeah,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So said, yeah, 오래된 장노님인데 뭐 우리 지금 장노는 뭐 아무렇게나 많이 세우는 거 아닙니까? 뭐 oh, well, 일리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이 만약에 이게 없다면 그런 소리 들어야 됩니다. This, 어, 그러나 여러분, 이게 있다면 그, 그 소리가 틀린 소리가 되는 거죠. 어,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자를 들어서신 경우가 더 많거든요. God, God 그래서 먼저, 생각해야 될 부분입니다. And so what you must think about first. 여러분 지난 날 있었던 중에서 가장 후회스러운 거 있겠지요? Sure life, 아, 그건 진짜 후회스럽다. 그런 있을 겁니다. Oh, really 또 지난 날 있었 그 중에 참 감사하다 이런 것도 있을 겁니다. Back, sure 그렇다고 볼때더 중요한 것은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나에게. 이런 부분을 놓아야 됩니다. 이걸 하려고 하면 예, 반드시 예, 여러분들이전분을교에 대한 목록이부분야 됩니다. 예, 이제는만드세야 됩니다. 이야 어, 됩니다. 제가 이 10년을 매일 현장 갔거든요. Every year for 10 years I went into the field. 10년을 매일 현장 갔는데 여기 뚜렷한 목록표 있었어요. I went every day into the field for 10 years, but I had a very clear to-do list for this. 10년을 완전히 현장을 간 겁니다. For 10 years I completely went into the field. 많은 것 봤어요. I saw many things. 그러다가 제가 10년 현장 가고 난 뒤에는 30년을 깨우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내 혼자서는 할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제 혼자서 일참 앉아서 세울 길이 없어요. No 그래서 많은 주위의 사람들이 일어나서 같이 해야 일 n 만 제자가 되어야 복음 e 한번 증거되는 겁니다. u s t arise t 모든 응답 모든 r 박다 받았는데 u s t at l 이 부분을 굉장히 기뻐 a i m 다 h e gospel for at least t h 저는 이렇게 확정되었습니다. 이제는 세우는 작업입니다. 예, 렘넌트와 RTC입니다. 아마 RTC 곳곳에 있을 겁니다. 어, 그리고 렘넌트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 실제 문화 정복하게 될 겁니다. 어, 이런 여러분 그, 어, 전도 목표를 오늘부터 가서 다 만드세요. 어, 그대로 된다 안 된다가 아닙니다. 만들면 하나님이 수정해 주십니다. 어, 그래서 제가 옛날에 뛸 때는요. 이 장소는 몇 달까지 저 장소는 몇 달까지 다 정했어요. 일단 기준은 부산 시내를 전체 다 가는 걸로. 내가 부산 사니까. 그, 어디를 다 간단 말입니까? 학교는 다 가본다. 그리고 공단은 내가 다 가본다. 그때다 아파트가 안 생겼어요. 근데 아파트 생기면서는 아파트 쪽으로 다 가본다. Arise, 그 아파트 쪽으로 다 가보는 거기에 이제 영도에서. 주로 했고요. 지금은 이제 이거 n t to the apartments, 이걸 어떻게 when I was mainly m i n 정 s t e r i n g in Yongdong. When I w 내가 할수 있는 게 뭔가. 아무리 내가 바보지만, 내가 할수 있는 게 있을까나. 이러다 보면요, 나도 할수 있는 게 보여요. 이러다 보면. 나만 할수 있는 게 보입니다. Then you see what only you 이거는 교만이 아니고 진짜 희생해서라도 나만 할수 있는. That only you can do. 이걸 보고 드림이라고 합니다. This 이걸 정하세요. You set this. 어, 여러분 나만 듣지 말고요. 지금부터 딱 이걸 정해야 돼요. Saying, 내가 할수 있는 거. 이거 할때 그냥 하면 안 돼요. Do this, 많은 사람이 동의할 만큼요. 진짜 것이 이 시대가 보여야 됩니다. 정말 그냥 하는 것이 아니고, 어, 이거는 제일 중요한 부분은 시대가 보이는 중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닙니다. 누가 해도 해야 됩니다. 언제 되더라도 되어야 져 됩니다. 그렇죠. 가난 땅은 나가, 가야 됩니다. 언제 가도 가야 됩니다. 누가 데려가도 가야 됩니다. 그렇죠. 그럼 지금 기회 왔다면 지금 가는 겁니다. 이거를 보고 비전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국개 붙잡아야 돼요. 이게 this. 비전을 붙잡으면 뭐뭐 보임을 다 비전이면 그건 아니거든요. Vision, no, 정말 하나님이 이 시대 누가 해도 해야 되는 저 일을 내가 해야 되다. 얘가 되예후교 그래서 이거 언제지도 지었네 예후교회 I remember saying this to the Yewon Church. You someday you're gonna have to build your own church. 그렇게 잘지잖아요 And they built this very well. 그뭐 앞으로 이제 응답, 증거, 축복 많이 남아 있습니다. And the answers, blessings, and evidence are so much left ahead of us. 왜냐 복음 전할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잖아요. Why because this is a church that's proclaiming the gospel. 복음 전할 교회면 하나님이 최고의 것으로 다 채워줬어. And if a church that preaches the gospel, God filled it with all the best and greatest things. 왜냐 누가 해도 해야 될 일입니다. 이걸 보고 비전이라고 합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중직자분들요 장로에게 가서 먼저 말해라. 그 장로를 데리고 바로 앞에 가라. 피 제사 드리러 간다고 말해라. 이언약 잡은 장로입니다. 그냥 장로가 아닙니다. 언약의 맨자가 앞서 가라. 뭐라고 a 있어? t h o 정말 열왕기상 18장 1절의 13절 그 위험한 일을 오바다가 한 거예요. 왕이 죽이라고 하는 선지자를 숨겼으니 말이 됩니까? 예, 이 사람들이 계속 오다가 마가떨락방 p o m 이인 이걸 보고 가분 안들어 카버넌트를 어설프게 보자면 안 돼요. So 이거 딱 붙잡고요. 우리 중의자분들. 우리 교회에 누가 해도 해야 될 일이요. 언제 해야될 일이다. 그거 딱 붙잡으세요. It, 그리고 내가 할수 있는 것. 그리고 방법도 놓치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간 여기 중요한 게 있습니다. Nobody입니다. 그 누구도 가르칠 수 없고, 그 누구도 갈수 없고 할수 없는 것을 내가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하는 겁니다 미래에 있을 걸 지금 잡은 겁니다 이는 굉장한 언양이죠 그리고 뭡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작품을 만들어갑니까 kind of 다른 작품이 아닙니다 위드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과 우리와 함께하신 이 작품을 만듭니다. 중인자들 확실히 가지고 계셔야 돼요. 자, 이러다 보면요, 몇 가지 응답이 옵니다. This, 본론 들어가기 전에 보이는 게 있어요. The theme, 뭡니까? 누가 말해도 아까 얘 기했 습니다. 개인 정말 시대, 시대 마다 위기 옵니다. 복음 없어지 니까 시대 정말 하나 님의 말씀 대로, 이 지구 는 없어 진다고 했 습니다. 지구도 말입니다. 이 언약 속에서 내가 일하고 헌금하고 기도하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은 이 비밀이 들어 있는 말씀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So 어떻게 말합니까? 몇명만 여러분이 그렇다 붙잡았어요. 사도행장 14절에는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 이 모이는데 저는 굉장한 이 마리아 두명 나옵니다. 예전 데스니 때 얘기했죠. 예수님 어머니 이름이 마리아고 마가의 어머니 이름이 마리아입니다. 왜 둘이 이름이 똑같으냐? Why are they the same? 막 김의 김씨같은 이런 거예요. 그래. Mary was a very name back <laughs> 같은 말이에요. 쉽게 말 김순자 이런 식이라. And so was a very name back then. 조금 약간 더세련다면 김영숙 이런 식이라. Yeah. <laughs> 이런 이름입니다. So kind of 그런데요. 여기에 이 사람들이 자기 집을 허락해서 모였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들 언제든지 이 축복의 현장에 계시길 바랍니다. May you in this kind of field. 드디어 보세요. And look at this. 프리스가 아굴라. 인언약의 흐름을 따라가야 돼요. So 여기에 참석했습니다. 바가다락방. 그 언약 가지고 있는데 바울을 만났습니다. Covenant, Paul, 어떻게 이렇게 될수 있습니다? 아물로 만났습니다 they met 그 얘기 마가다락방 얘기를 해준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나졌습니까그 누구도 못 막는 이 회당에 전도했던 사람들을 자기 집에서요 가르치기 시작 the no 이게 중직자입니다 중직자는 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밖에나 흔들립니다. 그들을 흔들리지 않도록 세우는 중직자입니다. 여기까지갔습니다 목숨건 동력자로 로마 복음화가 이런 축복의 흐름들이요, 짜악, so kind of 목록을 딱 만드세요. So 진짜 진짜 만드라면 기도해 보시라니까요. 여러분의 가난, 질병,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은 정확하게 역사시기 되시고, 그러니까 여정이 있잖아요. 언약의 여정을 따라가라 하말이오그 그 속에서 나온 비전을 잡고 그 속에서 나온 꿈을 붙잡는 겁니다. 그 꿈을 실현시키는 겁니다. 그것도 말씀으로 말해요. 그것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신 인생 작품으로 얼마나 이렇게 여정이자 이루어지 걱정할 게 없습니다. 가 보니까 하나님이 이 사람을 예비해 두었어요. 루디아를 갔더니 이분 절대 제자입니다. 그랬더니 그마을에 가장 문제되는 영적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마을에 가장 상징이 되는 교도소에 하나님의 역사를 나가다 so 이게 중직자 여러분들이 갈여정입니다 다른 거 생각할 필요 없어요. You, your, your so 어떻게 이런 사람들을 만납니까? Like 헬라인 기부인, <목소리도> 야손 <목소리도> 이렇게 하나님이 딱준비시니다 이러다가 드디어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보의세계가 반복됩니다마는, 큰 어려움이 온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어려움올때또 갈등하잖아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은 중요한 기회를 두고 갈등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 법적 문제로 적게 났는데 비자 문제로. 났는데 나와 보니까 바울을 만나게 된 거예요. Issues, problems, region, 이걸 어디서 만나자? 약속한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their... 딱 만나셨어요. 이런 응답 여러분이 있을 겁니다. These... 이말 알아들어야 진짜 시스템을 만들. Really 하나님이 주시는 절대 제자. 놓치지 말라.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절대 제자를 붙이실 겁니다. Speaking, 여러분이 이 언약을 안 잡으면 안 붙이실 겁니다. Covenant, 그렇죠. Them, so? 하나님은 엄청 병든자가 어디인지 알고 있습니다. 정말 돈 많은 사람이 누군지 알고 있습니다. 바울이 돈 많은 사람을 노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마다 붙인 겁니다. 어떤 사람이냐? 평생을 하고도 미안하고 감사하다는 사람. 이렇게 언약의 여정은요 정확하게 이루어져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요, 두란노로. 로마로 법정에서 풍랑 속에서 And in the storm. 이렇게 하나님 딱히 만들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는 어, 응답 중의 응답이 언약 속에 있는 겁니다. 그냥. <laughs> 있으면서 이걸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전혀 안 흔들린 인물이 있어요 그 사람이 가이오니다 전혀 흔들리지 않고 전혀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의 공생의 당시에 벌써 메시지를 들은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꽤 힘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경제력도 있는 사람이에요. 아마 세계보고마에 큰 역할을 하지 않았나요? 자 우리 시대에 이런 사람이 안 나왔는데 나오도록 은약 잡으세요 like so so 여러분은 이미 1번, 2번에 속해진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3번만 하면 돼요 이거 붙잡고 있으면 말씀 따라만 가면 정확하게 만들어지게 되어있어요 the 사도 요한을 도왔습니다 He 마지막에 바울과 모든 전도자도 Later on, Paul and all the 처음부터 끝까지. 그렇 그냥 꿈을 꾸지 말고 정말로 은약이 있는 가스펠 드림을 붙잡아라. 왜 어떤 면에서 부끄럽잖아요. Sense, kind of 지금 여러분 그저 여러분 교회를 말해 237개 나라 공략할 만한 이런 중재가 안 나왔거든요. 기도해야 돼요. h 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도하라 r c h we have an officer e 두드리 g 열 t h a 니라그 n really 니까구 g e 줍니까? 7 n 해야 i o n 있으니까 구해라 말이오. 있잖아요. <목소리> 그럼 그래 구하라. 분명히 숨겨져 있으니까 찾아라. 열어줄 사람이 있으니까 두드리라. <목소리> 그이 악한 재판관 얘기도 그거잖아요. 아무리 악한 재판관이 법을 잘못 재판했는데도 이 계속 가서 얘기하면 들어줄 거다. 더 중요한은 그게 아닙니다. 악한 재판관이 재판을 잘못했다. 정은주 목사님 찾아가서 100년 얘기해도 안 돼요. 그렇죠. 그 재판은 법관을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 법관은 바르게 풀 자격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것을 마음대로 갈 능력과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십니다. 중이자는 오늘 딱 가시거든 만드세요. 오늘 딱 가시거든 이 표를 한개 만들어라니까요. 내가 앞으로 어떻게 전도 성교에 쓰임 받을 것인가? 그리고 내가 교회 어떻게 헌신하고 있어? 이딱 세짜라니까요. So 그러면 해보세요. 하나님은 놀라운 응답으로 역사하실 겁니다. 에, 여러분이 이, 이번 집회는 조금 뭘 이렇게 만드는 거다 생각하시면 돼요. So 그래서 응답 확인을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는가를 확인하는 시험입니다. So really 그러면 한 10년 후에 어떻게 될까요? 10년 후에 10년 후에 되면은 어, 일단 지금 어, 우리 목사님들이 90세라. Later, 그렇죠. 에서도 사모님몇 살이지요? 4흔곱이요곱이요 10년 후면 에서도 사모 51곱. 응? 한갑잔치 준비해야 돼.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군대 군데 렘런트들이요, 아르지시 운동을 하고 있을까? 그걸 확실히 붙잡아라, movement. 한 말이에요. 예원교회 어떻게 되겠어요? 쫙 다민족 들어와서 예배드리고 있을 겁니다. Here, 그때 목사님 후회할 겁니다. Time, 너무 작게 지었구나. Oh, 그은약을 확실히 잡으라 이 말이요. 오늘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꿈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래서 이 언약이 꿈이 말씀으로 성취되게 해 주옵소서. 기도로 진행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어린한 인생 작품으로 나타나게 해 주옵소서. 중직자의 축복을 회복하게 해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